감기 걸리면 괜히 우울하고 집중도 안 되죠. 기운이 쭉 빠져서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커피 한 잔으로 버티는 분들 많으시죠? 하지만 커피보다 몸과 머리를 동시에 깨워주는 한 잔이 있습니다. 이 차는요, 감기 걸렸을 때 각성도를 높여주고 기분을 맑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. 실제로 해외 연구에서 감기 환자들이 이걸 마신 뒤 반응 속도도 빨라지고 집중력도 회복됐다고 해요. 게다가 목의 통증을 완화하고 코막힘과 기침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바로 공개됩니다. 그 주인공은 바로 페퍼민트 차입니다. 멘톨 성분 덕분에 머리가 맑아지고 항바이러스 효과로 감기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. 단 알레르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은 주의하시고요. 따뜻한 물에 우려서 꿀이나 레몬을 넣어 마셔보세요. 감기로 지친 하루 이 한 잔이면 기분까지 새로워질 겁니다. 노후니버스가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